안녕하세요. 매거진 투데이의 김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지영입니다.
오늘 지영 씨 얼굴이 조금 예쁜데, 예쁜데, 어, 약간 어디 아픈 것 같은데?
네. 네.
안 좋아 보여요?
어, 화장했는데 좀 안 가려지나요?
어.
뭔가 티가 나요?
약간 얼굴색이 안 좋은데요?
어, 사실 제가 요즘에 좀 소화가 안 돼가지고 어, 가린다고 가렸는데 안 가려지는 거 보니까 방송 끝나고 시원하게 탄산이라도 한 잔 마셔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어. 소화가 좀 잘 안 돼서 답답하시구나.
음. 네, 맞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소화가 안 되면은 사이다라든지 콜라 같은 탄산음료를 어, 마시곤 하는데 절대 안 됩니다.
네. 어, 왜요?
절대 안 돼요.
탄산 마시면 오히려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던데?
네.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데 이 탄산음료를 드시게 되면 위산을 역류시켜서 오히려 소화를 방해한다고 하고요.
네. 음.
그 탄산음료에 설탕 성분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소화 과정에서 발효가 되면서 가스를 그렇게 많이 또 배출시킨다고 해요.
아니, 매거진 투데이에서 우리 태진 씨만 알고 있으면 이렇게 만나 뵈면 척척 박사, 천재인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줄을 서시오. 허준입니다. 거의 뭐 허준이에요.
<laughs> 매거진계 허준과 함께하는 매거진 투데이 시청하고 계십니다.
예. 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생활 속에서 알면 좋을 법한 꿀팁들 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특별한 내용 역시나 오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거진 투데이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발빠른 리포터 강희라 리포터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희라 씨 오늘 어떤 소식일까요?
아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참 많은 것들이 바뀌는데 그중에서 우리 몸의 변화가 제일 크잖아요.
음. 네.
나이가 어렸을 때는 키가 크는데 뭔가 긍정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는데 나이가 먹고 완전히 성장이 끝난 이후에는 신체가 이렇게 약해지기 시작하잖아요.
아, 맞아요. 네. 완전 공감합니다.
오.
요즘에 툭하면 아파요. 누워만 있어도 아프고 잔병치레를 좀 겪고 있는 것 같은데 옛날에는 누구나 그렇겠지만 젊을 때는 뭐 축구, 농구, 야구 그리고 마무리로 헬스까지 하고 자기 전에 푸시업 백 개 정도 해주고 그래도 거뜬했거든요.
네. 어. 음. <laughs>
음.
<laughs> 네.
날라다니셨구나. 아니, 저는 사실 멀리 갈 것도 없는 게, 아니, 원래 저녁 늦게
네.
음.
먹어도 바로 잠에 들어도 소화가 잘 됐는데, 이제는 조금만 늦게 먹어도 아침까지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laughs>
<laughs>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 좀 경험하는 이 순간순간들이 참 달갑지만은 않은데 또 이 남성과 여성은 또 신체 구조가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이 노화를 경험하는 현상도 또 다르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그중에서도 이 여성의 대표적인 노화 현상 중 하나인 갱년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해요.
음.
어.
갱년기.
음.
저희 부모님 세대에서 많이 또 사용하는 그런 단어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음.
맞아요.
저희 어머님도 갱년기 때문에 참 고생 많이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음.
가족들이 다 같이 좀 고생을 하는 것 같은데, 물론 아직까지 저는 좀 멀었지만 그래도 <laughs> 아니요, 저기요.
네. 음, 곧 온다 이제. <laughs>
이제 앞으로 마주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관심을 갖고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성이라면 꼭 한번 경험하게 되는 이 갱년기, 이왕 맞이하게 될 이 갱년기라면 현명하고도 슬기롭게 극복해야 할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건강하게 갱년기 극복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갑자기 안면 홍조가 심해진다. 하루 종일 우울감에 시달린다. 불면증이 심해 늘 피곤하다. 지금 이런 증상이 있는 사공오공 여성분들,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갱년기 증상을 모두 경험하고 계시기 때문인데요. 별거 아니겠지 하고 관리를 하지 않으시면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갱년기 어떻게 잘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 지금 공개할게요.
사공오공 중년 여성에게서 나타나는 노화 현상의 하나, 바로 갱년기입니다. 배란이 멈추고 여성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 일 년간 무월경이 지속될 때를 갱년기라고 하는데요. 이때 다양한 증상이 발생해 건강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네, 오늘 제가 만나볼 분도 이 갱년기 증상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다고 하는데요. 어떤 걱정거리가 많으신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요즘에 걱정거리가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어떤 고민 있으신 거예요?
네. <laughs> 아, 제가 이제 오십한 살이 됐는데요. 밤에 잠도 잘 못 자고 기분도 오락가락하면서 짜증이 많이 나요. 그래서 남편과 <laughs> 애들도 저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피부도 제가 홍조가 생겼어요. 그래서 남들이 말하는 그런 갱년기인가 고민이 돼요.
전형적인 갱년기 증상을 앓고 계신 중년 여성분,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을 찾아보기 위해 함께 전문가를 만나러 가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분이 갱년기 증상이 좀 있으신 것 같다고 제가 찾아왔거든요.
네. 나이가 쉰 하나라고 하셨잖아요.
네.
최근 언제부터 생리가 불순이었습니까?
네, 한 삼, 사 개월 전부터 생리가 좀 불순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유 없이 좀 화가 나고 짜증이 나서 남편이 병원에 가보래요.
네. 폐경 전에 어, 생리 주기가 당겨지는 경우도 있죠. 이유 없이 피곤하기도 하고요. 어, 우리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화를 주체 못한다. 심하신 분들은 이러기도 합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의학적으로 폐경을 확인하는 방법도 있을까요?
네. 폐경이나 의심되는 질환이 있다면은 거기에 맞는 검사를 하잖아요.
폐경 검사에서는 난포 자극 호르몬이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십 세 전후해서 어, 생리를 삼 개월 이상 안 하면서 갱년기 증상이 있으시다면은 굳이 폐경 확인을 위해서 난포 자극 호르몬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오십 세 이상 여성의 생리가 끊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사십 세 이전에 생리가 끊어진다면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럴 경우 조기 폐경이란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어떠한 이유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자세한 검사를 하게 된다고 하네요.
지금 이분이 폐경이라고 저희가 진단을 했잖아요. 이러한 경우에는 처방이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크게 봐서는 약물 치료와 어, 비약물 치료로 나눠지는데요. 여기서 약물이란 보통 호르몬 약물을 말하지요. 주로 어, 가슴이나 얼굴 쪽에 하루에도 몇 번씩 갑자기 붉어지는 안면 홍조 같은 증상은 여성 호르몬 복용 며칠 만에 드라마틱하게 개선이 됩니다. 만약 개선이 되지 않는다면은 어, 호르몬 약을 바꿔본다든지, 그래도 홍조가 지속이 된다면은 갑상선 호르몬 이상 등 다른 질환 이상 여부를 확인해야 되겠지요.
여기서 주의할 게 있습니다. 지속적인 여성 호르몬 투여는 유방과 자궁내막을 자극하여 유방암이나 자궁내막암의 발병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궁이 있는 폐경기 여성에겐 여성 호르몬의 황체 호르몬이 추가된 약이나 다른 성분의 호르몬 약을 처방한다고 하네요.
오늘 상담 받아보셨잖아요. 어떠셨어요?
속이 시원해요. <laughs> 괜한 걱정을 했나 봐요. 그리고 갱년기 증상이 맞다고 하니까 원장님이 처방해 주신 약 잘 먹고 열심히 극복해 볼게요. <laughs>
그런데요, 폐경으로 인해 나타나는 증상은 이뿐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또 다른 문제, 바로 요실금입니다. 그럼 여기서 요실금 자가진단법을 알아볼게요. 기침 또는 재채기를 할 때 소변이 새어나오거나 소변이 마려울 때 참지 못하고 속옷을 적시기도 합니다. 뛰거나 크게 웃다가 소변이 새거나 소변이 마려울 때 아랫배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요실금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선생님, 저희가 폐경 증상 중 하나 요실금이 있잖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인가요?
네, 요실금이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이 새는 걸 말하는데요. 어, 남성보다는 여성, 특히 폐경 후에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증상이 심해진다면은 본인의 위생이나 사회활동에 제약이 따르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에, 흔히들 에, 소변을 자주 보는 어, 오줌 소태를 요실금으로 오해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 원인과 치료 방법이 서로 다릅니다. 아무튼 어, 요실금뿐만이 아니라 어, 소변이 불편하시다면은 어, 병원에 방문하셔서 진찰을 받아보실 걸 권합니다.
폐경 후 이런 요실금이 오는 이유가 있을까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 몸의 모든 장기들은 노화가 진행이 되는데요. 어, 방광 역시 예외는 아니죠. 여성의 요도와 방광은 어, 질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폐경된 후에 여성 호르몬 저하로 인해서 어, 질이 위축이 되고 어, 건조되는데 어, 요도와 방광도 영향을 받는 거죠.
이러한 요실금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검사가 필요한데요. 염증 유무와 골반 쪽의 이상 유무를 알기 위해 소변 검사 및 방광 초음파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검사 결과에 따라 약물 치료나 케겔 운동 등 적절한 처방이 내려집니다.
요실금을 약물이나 뭐 적절한 운동으로 하면 좋겠지만 또 심한 경우에는 또 수술까지 고려해봐야 한다면서요.
요실금 수술의 적응증은 주 증상이 복압성 요실금으로, 즉 재채기가 나거나 달리기, 어, 줄넘기를 할 때, 또는 크게 웃을 때나 어, 무거운 것을 들 때, 혹은 갑자기 일어설 때와 같은 상황에서 어, 소변이 새는데 그 증상이 심하신 분들이 주로 하십니다.
그렇다면 요실금 수술 후 주의사항은 있을까요?
수술은 보통 오전에 하기 때문에 아침 일찍 오시면 되고요. 어, 오후에는 수술 부위를 확인 받으시고 어, 퇴원하십니다. 퇴원 후에는 수술 부위에 통증이 며칠간 있습니다만은 어, 일상생활 하시는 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이러한 요실금 수술과 함께 하게 되는 수술이 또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질성형입니다. 여성들의 떨어진 자신감을 향상시키고 성생활의 만족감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되죠.
레이저 질성형, 저희가 알고 있는 이쁜이 수술이 있잖아요. 그런 건 어떤 건가요?
이쁜이 수술의 학문적인 용어는 질성형이라고 하는데요. 질성형 수술의 목적은 어, 늘어진 질 입구와 질 안쪽을 좁혀서 출산 전과 같이 탄력 있는 질의 상태로 되돌려 놓는 것입니다. 보통 성관계 경험이 있으시면서 질 이완증이신 분들이 본인의 질 속과 질의 탄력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질의 압력 측정과 진찰을 먼저 받습니다.
이 수술을 한 다음에 관리법이 또 따로 있을까요?
보통 수술 후 완전히 아물려면은 몇 개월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 보통은 질성형 후, 어, 며칠 후부터는 일상생활 하시는데 큰 불편은 없습니다. 약간의 출혈이 섞인 질 분비물도, 어, 색깔은 연해지면서 양도 줄어들지요. 질 성형 후 문제가 없으시다면은 가벼운 걷기 정도는 수술 후 다음날 또는 이, 삼 일 후부터 가능합니다. 그 외 자세한 것은 병원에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성의 제이의 인생이 시작되는 갱년기. 별다른 치료 없이 가볍게 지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정신적, 육체적인 증상이 발생할 수도 있죠. 이를 적절히 치료해 갱년기 이후 건강까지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
아, 그동안 갱년기에 대해서 제가 참 많이 무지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맞아요.
그저 생리 현상이 아, 멈추는 것이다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단순한 게 아니네요.
음.
맞아요.
네, 이 갱년기는 제이의 사춘기라고 불릴 정도로 인생에 큰 변화를 가지고 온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때 건강하게 잘 관리를 해야 남은 생에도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갱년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스튜디오에 직접 박평식 원장 모셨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원장님, 아무래도 갱년기와 폐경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뭐 화면에서 봤던 중년 여성분도 그렇고, 근데 이제 의학적인 측면에서 이제 폐경이라고 하면 어떻게 좀 정의를 내리고 있나요?
네. 네. 여성의 난소 기능 저하로 월경이 끊어진다는 뜻이죠. 대부분은 나이가 오십 세 즈음 자연적으로 또는 병적 상태나 수술 같은 인위적으로도 생리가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의학적으로 폐경 진단은 일 년 동안 생리가 없거나 갱년기 증상이 있으면서 혈액검사에서 난포 자극 호르몬이 두 차례 이상 증가될 때입니다.
어.
만약 특별히 사십 세 미만에서 생리가 끊어진다면은 그때는 조기 폐경이라고 하며 흔치 않죠.
예.
어, 그런 경우에는 어, 어떤 이상이 있는지 알기 위해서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어, 뭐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는 게 가장 정확하긴 하지만 우리가 또 자가 검진으로 좀 알 수 있는 증상이 있다면 미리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네. 음.
네, 집에서 가볍게 자가진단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테죠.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폐경기 의심 증상이 있을 때 자가진단하는, 음, 방법은 첫 번째, 생리주기나 생리량이 변했다.
둘째, 얼굴이나 가슴 부위가 달아오르며 하루에도 수차례 이상 반복된다. 셋째, 밤에 덥거나 식은땀이 나서 잠을 이루기가 어렵다. 넷째, 이유 없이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불안하다. 다섯째, 예민해지고 우울한 기분이 자주 든다. 여섯째, 집중이 안 되고 최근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다. 일곱 번째, 쉽게 피곤하다. 여덟째, 많이 먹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불었다. 아홉 번째, 성욕이 줄어들거나 성교통이 생겼다. 열 번째, 피부나 모발이 건조해졌다.
음.
최근 삼 개월 사이 이러한 증상이 있다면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보십시오.
네. 좋습니다. 잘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실제로 어, 제가 갱년기 같아요. 아니면 어, 폐경기에 접어들었나 봐요. 라는 이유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많죠?
네, 현대 사회에서는 어, 여러 많은 분야에서 여성분들도 활동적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폐경 여성분들의 병원 방문도 자연스레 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미디어에서도 갱년기 증상 관련해서 자주 보도하고 또 여성분들도 폐경 후 건강 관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병원을 직접 방문을 하면 여러 가지 치료 방법으로 도움을 주실 것 같은데요.
네.
그중 하나로 이제 화면에서 보니까 호르몬 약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호르몬 약. 어.
구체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갱년기 증상이 있다면 호르몬약 복용을 위해 산부인과 방문하시잖아요.
네.
또 골다공증 예방 대부분 그 정도로 알고 계시는데요. 우리가 알지 못했던 호르몬 약의 장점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오.
첫째, 대장암 위험이 감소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아. 예.
그리고 어, 폐경된 지 십 년 이내나 어, 육십 세 미만에서 호르몬 약을 복용했을 때는 어, 심혈관 질환이 생기는 걸 어, 예방하거나 늦춰줍니다.
네. 어. 어.
자, 우리가 몰랐던 또 이점 세 번째로는 육십오 세 미만까지 치매 발생을 줄여준다는 건데요. 그런데 육십오 세 이후에 지속적으로 복용했을 시에는 오히려 약간 치매가 증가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부작용이 없으시다면은 주기적으로 검사 등을 받으시면서 호르몬 약 처방을 받으실 걸 권유합니다.
음. 네. 또 어떤 장점들이 있죠?
네, 그 외 이점으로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그리고 체중이나 혈압 등의 증가를 지연시켜 주는데요. 즉 대사증후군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사망률을 어, 낮춰줍니다.
음.
체중 증가는 보통 음, 폐경 전후로 이 년 사이에 주로 이루어지는데요. 그래서 호르몬 약을 복용하실 거면은 어, 폐경 직후 또는 폐경 전이라도 증상이 있으시다면은 일찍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또한 그 허-, 폐경 호르몬 치료는 피부 노화를 지연시키고 질건조증과 요로 감염, 요실금을 줄여줍니다.
음.
그리고, 어, 장기적으로는, 어, 골다공증 위험이 감소됩니다.
네.
음,
어, 이 호르몬 약이 상당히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미처 몰랐던 사실인데요.
그러네요. 네.
누구나 다 이 방법으로 치료가 적용되는 건 아니겠죠? 예외인 분들도 있을까요?
네, 그렇죠. 호르몬 대체요법을 모든 폐경 여성분들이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기존에 심혈관이나 뇌혈관에 질환이 있는 분들, 어, 유방암이나, 어, 자궁내막암 또는 중증의 간, 담낭 질환이 있다든지 심부하지 정맥류 같은, 어, 활동성 혈전증 환자 또는, 어, 치매 환자분들은 약을 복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아, 조심해야 되는군요.
네.
예, 예.
그리고 고혈압이나 천식, 간질 또는 우울증이나 편두통 등이 있으신 분들은 호르몬 약을 복용 중에 그러한 증상들이 악화될 수도 있으니 주기적으로, 어, 의사의 상담이 필요하겠습니다.
음. 네.
음, 이 말씀 중에 예외로 유방암에 대해서 언급을 또 해주셨는데요.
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여성분들 은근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네, 그렇습니다. 호르몬 약 복용 후에 유방암 위험성이 과대 인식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호르몬 약을 오 년에서 칠 년 이상 복용했을 시에만 일 년 기준 천 명당 영 점 팔 명꼴로 증가되는 걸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아, 아주 소수군요.
네, 그래서 너무 겁내지 마시고 <laughs> 어, 유방암 등을 주기적으로 검사 받으시면서, 어, 호르몬 약을 처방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음. 네. 네. 그리고 또 주의할 사항들이 많을 것 같아요. 호르몬 약을 복용 시에 어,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십시오 하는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약 복용 중에, 어, 두통 등이 생겨서 지속되거나 심하시다면은 또는, 어, 가슴 통증이나 이유 없이 숨쉬기가 힘드시다면은, 그리고 다리가 부으면서 조금만 걸어도, 어, 다리가 아프시다든지, 예, 그러한 증상이 있으시다면은 호르몬 약 중단 후 반드시 병원 진찰이 필요하겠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러한 부작용은 드문 편입니다.
아, 뭐, 그래도 부작용이 혹시나 발생을 하면 중단하고 또 의사의 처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저는 여기서 또 궁금한 점이 하나 있어요.
음.
화면에서 보니까 폐경 이후에 여성들이 호소하는 증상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요실금이다.
요실금.
이렇게 또 말씀하셨는데 요실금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좀 설명
음.
네.
부탁드릴게요.
요실금이 있고 일상생활에서 불편하시다면은 꼭, 어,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비뇨기계의 염증 유무와 골반 내 장기의 이상 유무를 알기 위해서 소변검사와, 어, 골반 초음파가 필요합니다.
네.
초음파를 통해서 방광 내부를 간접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서 요실금보다는 다른 질환일 수도 있고 필요시에는 약물 치료나 케겔 운동을 먼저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 예.
만약 요실금 증상이 심하시다면은 수술, 수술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음.
수술은 한 삼십 분 내로 끝납니다.
어, 뭐 생각처럼 굉장히 복잡한 그런 수술은 아닌가 보죠.
음.
그래도 주의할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에 문제는 없을까요? 어찌됐건 수술이기 때문에 좀 겁이 나네요.
네, 예. 네. 에, 보통 당일 오전에 오셔서 수술 받으시고 당일 오후에 집에 가시는데요.
어.
예, 수술 부위에 통증이 며칠간 있지만은 어, 대부분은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닙니다.
음.
어, 퇴원 후에 병원에서 처방한 약을 복용하시고 어, 일주일경에 한 번 정도는 병원에 내원하신데요. 병원마다 차이는 있겠지만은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은 추가적인 방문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수술 후 주의사항 등 자세한 것은 병원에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음.
네. 또 수술하니까 전 궁금한 게 많은데요. 오늘 궁금증이 좀 많네요, 제가.
그러게요. 호기심 천국이네요.
<laughs> 네.
예.
아이, 원장님, 또 질 성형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이런 좀 자주 있는 일인가요?
음.
어떨까요?
네, 어, 일과 삶의 균형을 뜻하는 워라밸이 요즘에 대세잖아요.
네.
네.
예, 젊은 여성분들이나 어, 폐경 후 여성분들도 질성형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이렇게 성형 수술을 받게 되면 뭐 만족도라든지 뭐 어떤 삶의 변화가 일어날까요?
네, 수술 전에 질성형 계획을 세울 텐데요. 어, 추후에 자연출산 여부나 그리고 본인의 예, 수술 의지, 질 내부나 몸 상태, 또한 남편분과의 관계 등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결정되겠는데요.
음.
수술 후에 예, 질수축 정도와 성관계 시 만족도는 수술적 방법이나 의사의 실력과 경험, 그리고 수술 후 합병증 유무 등에 따라서 달라지겠지요.
네.
만약 질이완 때문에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않으시다면은 질성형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네.
음, 오늘 뭐 다양한 도움 말씀 많이 듣고 있는데요. 끝으로 지금 현재 이 폐경기 증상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여성분들 있다면 평소에 이렇게 건강관리하라, 이렇게 좀 꿀팁 하나만 전수해 주시죠.
네.
네, 취미생활은 갱년기 증상을 완화한다고 하죠. 운동과 독서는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되고요.
갱년기 증상이 있으면서도 어, 호르몬약 복용 후 암, 암 공포증 때문에 또는 다른 여러 이유로 인해서 어, 호르몬약을 복용을 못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러하신 분들도 다른 대체 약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호르몬 약뿐만이 아니라 어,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는 음식 또는 어, 우울증이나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등 그러한 것들에 관해서도 상담 받으시고 폐경 이후의 삶을 건강히 보내시기 바랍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전해주신 박평식 원장님 그리고 강일아 리포터와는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매거진 투데이에서는요, 이 폐경기의 증상은 무엇이고 또 어떠한 방법으로 치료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 폐경기의 다양한 문제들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여성분들 참 많으실 텐데요. 병원 가는 거 미루시면 안 됩니다. 병원 가는 거 꺼려하시면 안 되니까 전문가와 꼭 상담을 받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맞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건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음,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내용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희는 아쉽지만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